먼저 연예 뉴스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한국 연예계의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된 인기 음악 예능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는 단순한 음악 방송을 넘어 한국 트로트계를 이끌었던 두 전설, 고, 고, 현철 선생님과 송대관 선생님을 기리는 특별한 헌정 무대로 꾸며졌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후배 가수 십 팀이 출연해 명곡들을 새롭게 해석하며 무대를 빛냈고, 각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선배 아티스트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이 담긴 헌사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이 울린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이찬원이 자신의 어린 시절 우상이었던 진해성에게 오랜 시간 동안 팬이었다는 사실을 고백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는 학창시절 전국노래자랑 상주편에서 진해성을 초대 가수로 처음 만났다고 회상하며 그때부터 지금까지 진심으로 존경해왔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고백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세대를 잇는 음악의 힘을 증명하는 순간이었고, 이제는 당당히 같은 무대에 선 두 사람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음악이라는 공통된 꿈이 어떻게 한 소년을 성장시켜 결국 우상이었던 인물과 나란히 서게 만들었는지를 보여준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프로그램의 차분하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한순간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따뜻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이찬원이 자신의 어린 시절을 함께한 진해성에 대한 추억을 고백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주저없이 진해성을 나의 청춘의 우상이라고 표현하며 마치 무대 위 가수가 아닌 한 명의 소년으로 돌아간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어린 시절, 이찬원은 티비 앞에 앉아 반짝이는 눈으로 진해성의 무대를 따라 부르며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는 처음 진해성을 직접 본 순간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상주에서 진행된 전국노래자랑 녹화 현장에서 진해성이 초대 가수로 출연했을 때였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만남은 어린 이찬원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졌고 언젠가 나도 저 무대에 설 수 있을까 하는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단순한 관람이 아닌 삶의 방향을 바꿔놓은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이찬원은 자신이 정통 팬보이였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 내내 진해성의 활동을 빠짐없이 따라다녔다고 고백했습니다. 진해성이 무대에 설 때마다, 방송에 나올 때마다, 새로운 곡을 낼 때마다 그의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했고 그 모든 순간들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한다고 말했습니다. 형이 다녔던 학교 이름도 알고 있어요. 그만큼 너무 좋아해서 다 찾아봤거든요. 라고 말하며 수줍게 웃는 모습은 관객들의 웃음과 감탄을 동시에 자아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순수하고 진심 어린 존경의 표현이었습니다. 단지 우상을 동경했던 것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공통의 꿈을 품고 자라난 한 소년이 시간이 지나 진짜 아티스트가 되어 그 무대 위에서 같은 조명을 받게 된 지금, 그 장면은 누구의 마음이든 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대를 잇는 음악의 힘, 그리고 진심이 전하는 감동이 고스란히 담긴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의 깜짝 고백을 들은 진해성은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순간 눈을 동그랗게 뜨며 미소 지었고 자신의 음악을 오랜 시간 진심으로 따라온 후배가 있었다는 사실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진해성에게 있어 그것은 단순한 찬사나 짧은 팬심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음악이 누군가의 인생에 진심으로 스며들었고 그로 인해 한 소년이 자신의 꿈을 키워 지금은 당당히 같은 무대에 섰다는 그 사실은 무엇보다 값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이찬원을 향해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찬원 씨는 노래도 시원하게 잘하고 말도 얼마나 재밌고 매끄럽게 하는지 정말 매력이 넘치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아티스트예요. 그의 눈빛 속에는 자부심과 더불어 깊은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신의 음악 여정이 다음 세대의 희망이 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는 충분히 보람을 느낀 듯했습니다. 사 년 만에 무대에 다시 선 진해성에게 이번 방송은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최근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다시금 주목받게 된 그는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 덕분에 용기를 얻어 이 무대로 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준 팬들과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 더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진심도 함께 전했습니다. 반짝이는 조명과 따뜻한 박수 속에서 이뤄진 진해성과 이찬원의 만남은 단순한 선후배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것은 과거와 현재의 아름다운 대화였고 음악이라는 이름 아래 이어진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방송된 불후의 명곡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음악을 통한 추모와 존경의 공간으로 빛났습니다. 이날 방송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두 전설, 고, 고, 현철 선생님과 송대관 선생님을 기리기 위한 헌정 특집으로 꾸며졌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지훈, 환희, 나태주, 에녹, 김희영, 은가은 앰퍼샌드 박현호, 황민호, 최수호, 이수연 등 총 십 팀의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각각의 개성과 감성을 담아 명곡을 재해석했습니다. 출연자들은 단순히 원곡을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적 색채와 감정으로 곡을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잊힌 줄만 알았던 멜로디들이 무대 위에서 새롭게 살아나며 관객들의 가슴을 잔잔하게 울렸습니다. 특히 무대 연출은 더욱 정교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부드러운 조명과 함께 흐르는 두 전설의 생전 영상과 사진, 그리고 아티스트들의 진심이 담긴 무대는 마치 한편의 공연 예술을 보는 듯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진 익숙한 가사와 멜로디는 단순한 추억이 아닌 음악이 가진 영원한 가치와 세대를 잇는 힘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웃고 눈물 짓고 박수를 치며 그 어느 때보다 깊은 감정으로 음악을 경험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위 진짜 의미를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무대였습니다. 이찬원과 진해성의 이야기는 단순한 팬과 우상의 만남을 넘어서 음악이라는 예술이 세대를 뛰어넘어 마음과 마음을 연결해주는 놀라운 힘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이 진짜 팬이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던 그 순간, 단지 감동적인 장면일 뿐만 아니라 음악이 사람의 삶에 얼마나 깊숙이 스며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진심 어린 장면이었습니다. 음악은 무대를 위한 도구가 아닌 과거와 현재를 잇고 감정을 나누며 꿈을 다음 세대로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주었습니다. 한때 티비 앞에서 동경만 하던 소년이 그 우상과 같은 조명 아래에서 함께 노래하는 장면은 한편의 영화처럼 아름답고 상징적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두 아티스트의 만남이 아닌 모든 예술을 꿈꾸는 이들에게 전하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음악이 있는 한 꿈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은 이번 방송을 통해 다시금 음악의 본질과 가치, 그리고 그 감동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멜로디, 진심을 담은 목소리, 그리고 세대를 잇는 무대 위의 만남, 이 모든 것이 모여 그 어떤 콘서트보다 더 뜨겁고 뭉클한 한편의 예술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이 감동적인 여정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악은 마음을 잇고 이야기는 기억을 남깁니다. 이찬원과 진해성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감동과 따뜻한 이야기, 그리고 연예계의 진솔한 순간들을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연예 뉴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